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에, 저 뒤로 보이는 이분이 누구신지는 아시죠? 네, 강진님이십니다. 에, 트로트 가수고요. 무명 생활을 좀 오래 했지만은 에, 뭐 땡벌이라는 노래, 또 막걸리 한 잔 이걸 알려지면서 에, 다시 역주행하고 있는 분이죠. 에, 그러면서 이분이 또 원래 이 옷 슈트 잘 입기로 유명하신 분인데, 이분이 오늘 한 방송에 나와서 임영웅님한테 본인이 전화했던 이야기를 털어놨습니다. 예. 재미있는 얘기라서 제가 그 부분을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 예, 강진님이 오늘 나오는 방송은 여기 보시다시피 대한외국인이라는 예, 방송에 오늘 여덟 시 반에 나오시네요. 엠, 엠비씨 에브리원에서 방송하는 건데, 예, 오늘 오후 여덟 시 반에 에, 대한외국인이라는 방송에 출연을 한다고 합니다. 근데 거기에 강진님뿐만 아니라 트로트 가수 에, 누구죠? 김희재, 또 옆에가 은가은, 그리고 요 마지막 분이 윤수현 가수라고 합니다. 에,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 아시다시피 사회자가 에, 이분이죠. 네, 이분 이름이 뭐더라? 에, 김용만 씨, 김용만 씨고, 또 이쪽에 에, 이 출연자들 쪽에 또 이 박명수 님이 앉아 있죠. 근데 오늘 이제 나왔는데 아시다시피 이 강진이라는 가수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무명 시절을 오래 겪다가 에, 비열한 거리라는 그 영화에서 그 조인성이라는 인물이 에, 땡벌 뭐 그 그러니까 기다림에 지쳤어요 땡벌 이런 짧은 노래를 불렀는데 이것이 대박이 터지면서 지금의 어떻게 보면 강진의 국민 히트곡이 됐죠. 그리고 또 에, 작년 재작년에 에, 여기 한 트로트 경연대회에서 에, 영탁님이 막걸리 한 잔 불러서 에, 이 강진님 노래가 아주 대박을 터졌습니다. 이 강진님이 이 방송에 나오셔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김용만 씨가 이렇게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. 혹시 영탁님한테 뭐 나중에 좀 해드린 거 있습니까? 라고 물었는데 이 강진님이 어 내가 용돈을 줬다. 그리고 또 같은 출연했던 미스터트롯 친구 후배들한테도 내가 용돈을 줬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. 근데 이 강진님이 제 기억으로는 에, 사랑의 콜센터에 한번 나오셔갖고 그때 에, 그 현장에서 미스터트롯 탑식스 분들한테 오만 원짜리 하나씩을 제가 알기로는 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에, 너무 고맙다는 거죠. 에, 내 노래를 이렇게 불러줘서 다시 역주행시켜줬다는 것. 하긴 뭐 선배로서는 그럴 수 있죠. 근데 그 용돈을 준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아시죠? 이 김희재님.
그냥 앞뒤 계산 안 하고 막 그 직설화법 쓰는 분. 김희재 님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용돈을 주셔서 감사히 잘 받았습니다. 그런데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. 옷을 맞춰주겠다고 약속했는데 이 년이 지나도록 연락이 없으셨다라고 폭로를 한 겁니다. 무슨 얘기야? 보니까 이 강진님이 미스터트롯 탑식스 후배분들한테 야, 내가 이 해 입는 옷가게가 있는데 니네 거기 가서 옷 하나씩 맞춰 입어. 내가 다 얘기해 놓을게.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. 근데 <laughs> 후배들이 거기를 안 갔는가 봅니다. 예, 하긴 좀 그렇죠. 뭐 가서 내가 얘기는 해놓을 테니까 가서 해입으라고 하는데 그거 쭈삣 하기 바쁘기도 하고 안 갔다고 합니다. 근데 이 강진님이 뭐라고 했냐면은 후배들이 옷을 해주라고 내가 다 얘기했다. 예, 양복점에도 얘기했고 언제 가는지 하면 된다. 근데 후배들이 안 가서 내가 사실은 임영웅하고 영탁한테 전화까지 했다. 니네 왜 안 오냐. 어? 내가 이렇게 해준다고 했으니까 가서 하나씩 해 입어도 돼. 걱정하지 마. 라고 예 전화까지 했었다고 합니다. 예. 양복 해 입어라 라고 전화하셨다고 하는데 <laughs> 그러니까는 김용만 씨가 그러면 지금 가도 됩니까? 라고 했더만은 강진님이 이제는 시효가 지났다. <laughs> 이렇게 해서 웃음을 자아냈다고 하는데요. 아무튼 원래 이 강진님이 성품이 후배들을 많이 위해주고 또 살갑게 대해주고 잘해주려고 하는 분인 것 같아요. 그동안에 보면은. 그리고 말마따라 마음 씀씀이도 후배들한테 잘 쓰고 고마움을 표현하는데 사실은 뭐 이 지금 임영웅님이나 이런 뭐 바쁜 젊은 분들이 또 그거 덥석 해입기도 좀 그렇죠. <laughs> 뭐 어려울 때는 용돈 받아 쓰기도 하고 많이들 그렇게 했다고 하는 것 같은데, 에, 이제는 뭐 다들 이 스타가 되고 하니까 뭐 본인들이 아무튼 뭐 안 갔다고 합니다. 내가 뭐 더 이상 말씀은 못 드리고요. 그래서 강진님이 임영웅님한테 전화를 했다. 그러니까 김희재님이 느닷없이 용돈은 잘 받아 썼는데 하면서 폭로를 한 거죠. 아니 옷 하나씩 해주신다고 했는데 왜 연락이 없으시느냐. 예. 그, 야 내가 니네 가라고 했는데 왜 안 갔어? 이런 얘기죠. 아유 어떻게 가요? 그 니네 하도 안 하고 내가 영웅이한테 전화까지 했었어 임마.
라는 거죠. 네. 아무튼 재미있었던 에피소드가 오늘 네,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엠비씨 에브리원에서 방송이 된다고 합니다. 원래 여기는 외국인들이 나와서 이렇게 퀴즈로 대결하는 곳이죠. 근데 워낙 이 오래 한국에 오래 사시는 외국인들은 말도 잘하고 우리나라 역사나 문물도 잘 알고 해서 의외로 많이 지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보기에는 보통 십 단계까지 다 올라가기 쉽지가 않더라고요. 아무튼 오늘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우리 강진님, 네, 우리 트롯 후배 우리 임영웅님한테 전화까지 했다고 하는데, 뭐 오히려 예, 임영웅님은 사실 그때 미스터트롯 진 되고 나서 그 신발 이백 컬레를 다 일일이 나눠준 거 아시죠? 네. 강진님도 그 이렇게 티켓을 좀 확실히 끊어서 후배들한테 드렸더라, 줬더라면은 후배들이 가서 또 멋진 옷 해입으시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살짝 해봤습니다. 네. 조크였습니다. 네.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. 혹시 오구티비 아직도 구독 않고 보시는 분 구독과 함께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시면요, 늘 재밌는 소식 또 빠른 소식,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유익한 소식, 행복한 소식 모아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